현대오피스의 소형 문서세단기 PK 오이오엑스. 깔끔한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으로 나뉘며 일 회 최대 세단 매수는 다섯 매, 최대 투입폭은 이백이십 밀리미터로 에이포 용지까지 세단이 가능합니다. 꽃가루형 세단칩으로 세단하여 우수한 보안력을 자랑합니다. 삼 단계 버튼으로 쉽고 간단하게 조작이 가능하여 개인용이나 소규모 사무실에서 편리하게 사용합니다. 스위치를 자동 쪽으로 위치시키고 문서를 넣으면 자동으로 세단됩니다. 스위치를 정지 쪽으로 위치시키면 세단이 정지됩니다. 다시 세단을 원하시면 스위치를 자동 쪽으로 위치시킵니다. 역회전을 이용하여 세단 중인 문서를 되돌려 빼낼 수 있습니다. 꽃가루형 세단칩으로 개인정보 유출 걱정이 없습니다. 파지함이 삼분의 이 정도 찼을 때 세단기의 뚜껑을 열어 파지함을 비워줍니다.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에 철저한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인증 기업입니다. 전국을 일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씨씨티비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구매를 보장합니다.